마늘의 효능 10가지. 1분 건강보감. 마늘은 다양한 건강 효과가 있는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. 이제 마늘의 효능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마늘은 첫 번째, 항균작용이 있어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면역력을 증강시켜 감염 예방 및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강한 항산화 작용이 있어 세포 손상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여섯 번째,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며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항암 작용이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소화 기능을 증진시켜 소화 불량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체력을 증강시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뼈 건강에도 좋으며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